김낙현 스크린 사이를 빠졌습니다. 그리고 차바위에게 왼쪽 코너 3포인트 차바위 석점.
지금은 김낙현 선수가 사이를 지금 다 빠져나가면서 완벽한 찬스를 차바위 선수에게 만들어줬습니다.
예, 스크린 제대로 걸렸습니다. 외곽 갈라주고 우중간 석점 정확합니다. 이윤기 석점.
자, 이흥기 선수가 지금 1쿼터 자기 몫을 지금 확실히 다 해주고 있어요.
일단 고양 오리온의 수비는 모두 자리를 잡았습니다. 스크린 바운드 패스 데본 스캇 라인 안쪽 2점. 정확한 middle range jumper를 보여주고 있는 데본 스캇. 점수차는 6점 차. 바운드 패스 데본 스캇 열렸습니다. 레이업 득점. 데본 스캇을 가로막는 선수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가운데 조나단 모트리. 김낙현 볼 전달 받았습니다. 스크린 바운드 패스 모트리 one hand dunk! 조나단 모트리 경기 분위기를 완전히 장악합니다. 이용기가 가운데 모트리에게 왼쪽으로 볼 돌아갑니다. 가운데 김낙현 바운드 패스 골밑 완전히 열렸습니다. 조나단 모트리.
완벽한 김낙현 선수의 골밑 어시스트거든요.
김낙현 왼쪽 가운데 박찬호가 스크린 겁니다. 모트리 직접 해결합니다.
이종현 선수를 넘기는 패스는 쉽지 않거든요.
예.
오리온이 지역방어를 쓰면서 전자랜드가 득점이 쉽게 쉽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예. 모트리 석점포. 김낙현 데본 스캇의 스크린 수비가 바뀌어 있습니다. 박찬호가 직접 쏩니다. 득점 성공. 유도훈 감독이 엄지손가락을 치켜들었습니다.